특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밀착력이 굉장히 좋고 지속력이 미쳤습니다. 요즘 베이스들 신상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 감자떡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진짜 그냥 mashed potato세요. 저는 완전 만족. 안녕하세요. 얼굴에 그림 그리는 깨모입니다. 여러분 확실히 구월 되니까 날이 많이 선선해져서 이제 진짜 약간 숨통이 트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보송한 기분으로 올영 신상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없어요. 찹찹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어느 순간 립 바르기 전에 립 베이스 바르는 게 거의 기본으로 정착한 느낌이에요. 약간 그 우리 스킨케어 할 때 스킨 토너로 피부 결 정돈하듯이 립 베이스로 착색도 정리하면서 입술을 내가 원하는 만큼 확장시켜주는 그런 단계가 기본이 된 느낌인데 제가 정말 잘 쓰는 노노어에서 이번에 새로운 립 펜슬이 나왔더라고요. 요거는 노노어 오버 디테일 립 펜슬입니다. 제가 평소에 노노어 립 펜슬을 굉장히 좋아해서 요거는 영상에서 되게 많이 보여드렸을 것 같은데 요게 이번에 슬림하고 디테일하게 출시가 된 거죠. 노노어 오버듀 립 펜슬은 둥근 원통형이고요. 그리고 두께가 칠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시중의 립 펜슬 중에서는 되게 도톰한 편에 해당해요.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오버 디테일 립 펜슬은 일단 원통형이 아니라 이런 사선 커팅 사각형이고요. 팁이 이 점 오 밀리미터, 사 점 오 밀리미터라서 굉장히 슬림한 느낌이랍니다. 이 오버듀 립 펜슬은 초기에는 다섯 컬러 있다가 추가가 조금씩 되면서 지금은 아홉 컬러거든요. 근데 이번에 디테일 립 펜슬은 이렇게 네 가지가 출시가 되었어요. 나중에 컬러가 더 추가될지는 모르겠어요. 네 가지 컬러 중에 세 가지는 오버듀 립 펜슬에도 있는 컬러인데요. 저는 그중에서 일, 이 번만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비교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립 펜슬이 슬림해지기만 한 건 아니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사용할 때도 굉장히 빡빡하면서 밀착력 있게 탁 들러붙는데 아쉬운 점은 이게 너무 빡빡해서 싫어하실 분들도 계시고 많이 발랐을 때 입술이 조금 쪼그라든 느낌이 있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 제형이 완전히 개선이 되었습니다. 발림성도 훨씬 더 부드럽고요. 그래서 피부 위에도 더 촘촘촘촘하게 빼곡하게 올라가는 특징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저는 살짝 아쉬운 느낌이 드는 게 원래 제가 이 노노어의 약간 그 뻑뻑하면서 너무 밀도감 높지 않은 약간 그 왁스가 섞여있는 듯한 그 제형을 좋아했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히 제형이 좋아진 건 맞지만 제가 좋아했던 그 특유의 감성이 조금 사라진 건 아쉽다. 그리고 두 번째는 컬러인데요. 똑같은 컬러명인데도 불구하고 컬러 차이가 조금 나더라고요. 캐시미어 로즈는 디테일 립 펜슬의 채도가 조금 더 높은 느낌이었고요. 스웨이드 로지 브라운은 디테일 립 펜슬이 훨씬 더 따뜻한 느낌이라서 잘못하면 이거 다른 컬러 같기도 하다라는 느낌이 들었답니다. 오늘 입술은 외곽에 이 공이 번으로 살짝 정리를 해주고 더 외곽 음영으로는 백삼으로 살짝 강조를 해줬거든요. 근데 확실히 사용하기가 훨씬 더 편하고 훨씬 더 이렇게 디테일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둘 다 좋다. 컬러가 조금 다른 것 같아 오히려 좋아. 두 가지 제품, 두 가지 색상 쓰는 느낌이라서 오히려 좋아. 그리고 립 펜슬 진짜 많잖아요. 근데 제가 노노어 제품을 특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밀착력이 굉장히 좋고 지속력이 미쳤습니다. 이거는 진짜 다른 립 펜슬 대비 정말 유지력이 좋아요. 저는 기존 노노어 제형이 약간 되직하고 꾸덕한 그 빡빡한 느낌 덕분에 조금 지속력이 좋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디테일 립 펜슬 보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쉽게 발리는데도 지속력이 좋아버려. 그 말은 결국엔 그냥 노노어는 지속력 장인이다. 그래서 립 지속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노노어 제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완전 만족. 여러분, 최근에 헬로키티와의 콜라보로 콜라보계의 한 획을 그은 일소에서 이번에도 귀여운 광기의 콜라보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일소가 아주 유명한 모공 맛집이잖아요. 근데 이 모공 맛집에 이번에 굉장히 귀엽고 유명한 셰프가 오셨답니다. 바로 일소 부실감자 콜라보! 이게 해외에서 먼저 출시돼서 입소문이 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감자 성분이랑 또 진짜 감자 같은 제형 때문에 해외에서 핫한 것 같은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쫀떡한 감자로 깔끔 클렌징 해줄게 일소 그레인 포테이토 포어 클렌징 팩폼입니다. 근데 이번 일소랑 부실감자 이 기획 세트 패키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는 막 이거 오리고 싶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이렇게 스티커가 포함되어 있답니다. 또 일소는 클렌징 브러쉬도 유명하잖아요. 이번엔 무려 마그네틱으로 벽에 거치가 가능한 세안 브러쉬라고요. 너무나 깔끔하고 편하고 위생적이라서 돈 주고도 살 것 같은데 이걸 기획 세트 구성으로 그냥 준다고요. 또 이걸 이 스티커로 귀엽게 복구도 가능하다고요. 이번 감자 팩폼은 워시오프 팩으로 또 데일리 폼 클렌저로 사용할 수 있는 야무진 제품인데요. 제형이 진짜 쫀떡쫀떡해요. 이게 약간 그 감자떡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엄청 더 늘어지게 만든 것 같은 그런 제형이거든요. 근데 이 쫀떡한 흡착 제형이 메인 성분인 감자의 성질과 만나서 피부의 피지, 노폐물을 강력하게 흡착해준다고 합니다. 먼저 마른 얼굴에 도톰하게 올려주고 일, 이 분간 팩처럼 사용한 다음 물로 씻어내는 워시오프 팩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얼굴에 쫀떡하게 붙어서 흐르지 않게 편하게 사용하기 좋고요. 저는 이거 샤워 막바지에 얼굴에 올려놓고 살짝 바디를 한다거나 바디 마사지를 한 후에 씻어내는데요. 그럼 바쁘다 바빠 샤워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 모공 케어까지 할 수 있어요. 또 그냥 세안 시에는 물을 묻혀서 사용하는데요. 이거 거품이 굉장히 미세하고 부드럽고 또 마무리는 촉촉해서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피지 흡착에 효과적인 감자에 각질 제거에 좋은 enzyme 파우더의 장점까지 싹 넣어서 각질은 케어하고 모공 노폐물은 깔끔하게 정돈해주는 게 이 감자 팩폼인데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감자 떡폼에 이은 찐감자 모공팩, 일소 라이스 포테이토 포어 프레쉬 워시 오프. 이 패키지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워시오프 팩 할 때 머리카락 때문에 헤어밴드 많이 쓰잖아요. 또 센스 있게 귀여운 부실감자 헤어밴드 구성입니다. 일소 기획세트 구매하면 욕실템까지 구비 완료. 근데 이 제형 있잖아요. 이 제형이 진짜 그냥 mashed potato세요. 포슬포슬 감자를 으깨서 거기다가 후추 살짝 친 것 같은 그 자체라서 이것도 제형이 진짜 재밌더라고요. 처음에 전 테스트할 때 이게 아니라 공병에 테스트를 했거든요. 근데 저는 아무 정보 없이 이거 썼을 때 진짜 이거 mashed potato를 담아주셨나 싶을 정도로 이 제형의 싱크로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게다가 이게 파우치에 들어있어서 더 편의점에서 파는 mashed potato 같거든요. 근데 이 파우치 형태가 얼굴에 그대로 쭉 서서 쓰기에 너무 편하더라고요. 감자가 피지 각질을 효과적으로 흡착한다고 했잖아요. 거기에 감자의 찬 성질을 그대로 담아서 모공의 피지, 각질, 열을 빼는 근본적인 케어를 해주는 게 이 일소의 워시오프 팩이랍니다. 일단 얼굴에 올렸을 때 흐르지 않아서 너무 편해요. 이거 도포한 다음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있어야 되는데 막 질질 흐르고 막 떨어지고 그러면 정말 곤란하잖아요. 그리고 세안하고 나면 깔끔한 모공으로 피부결이 너무나 매끈해집니다. 이게 천연 곡물의 보습, 영양감으로 세안 후에도 건조하거나 당김 없이 촉촉하고요. 쌀 겨수 그리고 저분자 미강 피디알엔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얼굴이 환해지고 밝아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좀 신기한 게요. 제가 헤어밴드를 하고 이걸 쓴 다음에 나중에 헤어밴드를 풀렀는데 딱 그 이마 라인의 컬러가 다른 거예요. 진짜 확실히 이걸 쓰고 나면 얼굴 안색이 밝아지더라고요. 오늘 소개한 귀여운데 열일하는 일소 부실감자 콜라보는 한정 에디션인데요. 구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 런칭 특가 할인 진행한다고 해요. 감자 팩폼은 이만 오천 원인데 만 구천오백 원, 감자 모공팩은 이만 육천 원인데 만 팔천오백 원. 이 귀엽고 깔끔쟁이 기획 세트를 더 저렴한 가격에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댓글 확인해주세요. 이제 계절이 바뀌다 보니까 베이스 갈아타실 준비를 하시거나 이미 조금 갈아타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 베이스들 신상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 중에서 저는 이번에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을 해봤습니다. 투쿨포스쿨 픽싱 커버 핏 쿠션, 그리고 힌스 커버마스터 핑크 쿠션. 일단 오늘 베이스는 이 투쿨 사용해줬고요. 제가 이 두 제품을 세 번 정도 테스트를 진행을 했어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두 제품 모두 오, 꽤 괜찮다. 특히 전 평소에 사실 투쿨의 쿠션, 힌스의 쿠션을 그렇게 잘 맞는다고 느끼는 편이 아니었는데 어, 내가 써본 투쿨, 내가 써본 힌스 중에는 오, 제일 괜찮은데 싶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요거 리뷰, 그리고 요거 리뷰, 그리고 이렇게 반반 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투쿨포스쿨 픽싱 커버 핏 쿠션이에요. 제가 이제껏 써본 투쿨 쿠션의 특징은 제형이 약간 퐁신퐁신해서 모공에 특화된 느낌이 장점이긴 한데 밀착력이 조금 떨어지고 조금 뿌옇고 두텁게 피부 위에서 떠있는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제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써본 투쿨 쿠션 중에서는 가장 얇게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그러면서도 그 장점인 모공도 놓치지 않고 메워주는 사용감이었어요. 도포하고 나면 약간의 피부 결광이 느껴지는데요.
이게 피부의 glow함이라기보다는 빼곡하게 커버한 위를 얇은 랩으로 살짝 코팅해서 나오는 듯한 광의 느낌이에요. 확실히 저는 기존의 투쿨 쿠션들에 비해서 제형이 얇게 올라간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양이 조금 많이 올라가면 여전히 어딘가 두터운 느낌이 들어서 소량씩 올려가면서 피부 봐주시는 거 추천을 드려요. 여섯 시간 지속력 좋았고 피부가 당기거나 건조함도 없었고요. 단독 테스트 시에는 darkening도 크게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번엔 힌스 커버 마스터 핑크 쿠션 발라볼게요. 요 힌스의 세컨 스킨 글로우 쿠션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요상하게 저한테 찰떡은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힌스 커버 마스터 핑크 쿠션은 힌스의 기존 글로우 쿠션보다 더 가벼우면서도 커버력은 지지 않는 느낌이었고요. 펄이 있진 않은데 특유의 진주광스러운 번쩍이는 피부결이 특징적입니다. 이게 그냥 촉촉해서 느껴지는 피부의 결과는 다른, 뭔가 예전에 진주광 비비 같은 느낌인데 거기에 진주의 펄을 뺀, 그래서 완성된 얼굴이 유난히 조금 번쩍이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약간 베이스 위에 살짝 오일 미스트를 뿌렸을 때의 광이랄까요? 아직 겨울에 가까운 계절은 아니라 그런지 단독으로 이 정도의 양을 발랐을 때는 조금 찌덕거리고 답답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여섯 시간 지속력은 광이 더 올라오고 아무래도 촉촉한 제형감이라 그런지 T존이나 하관 부분이 조금 들뜨더라고요. 각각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을 때 나쁘지 않은 사용감이라서 이번엔 반반 사용을 하면서 평소처럼 메이크업 완성하고 지속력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형의 피니시는 다르지만 둘 다 발릴 때 얇은 막이 씌우듯 모공을 메꾸면서 커버력이 올라가는 게 유사해 보였어요. 이제 거기서 투쿨은 세미 매트, 힌스는 세미 글로우로 나뉘는 느낌이겠죠. 파우더 포함한 메이크업 했을 때는 둘 다 제가 좋아하는 세미 보송 느낌 가능했고요. 개인적으로 힌스를 단독으로 발랐을 때 광은 제가 좀 부담스러워하는 광이었는데 파우더로 눌리는 광이더라고요. 오히려 힌스의 세미 촉촉함이 파우더를 더 잘 먹어서 피부가 조금 더 블러블러해 보이는 것 같기도 했답니다. 다만 일곱 시간 이상 지나면서 힌스가 분명히 이십이 호로 더 밝았는데 나중에는 살짝 더 어둡게 느껴지는 darkening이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뭐 중명도 피부인 저는 그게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커버력은 놓칠 수 없는 구월의 신상 쿠션 찾으신다면 이것도 확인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아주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쿠션이랑 같이 보내주셔서 써봤는데요. 이거 제형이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가루 타입이 아니라 baked 타입이라서 가루보다는 조금 더 촉촉한, 그래서 텁텁함이 없는 게 특징이라고 해요. 컬러는 총 네 가지 컬러로 쿨 톤 두 호수, 웜 톤 두 호수 출시가 되었습니다. 요거는 제가 왜 가볍게만 보여드리냐면 저도 이거 몇 번 안 써봐가지고, 그리고 이런 제형은 조금 처음이라서 어떻게 해야 예쁘게 쓸 수 있는지 몇 번 더 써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쿠션만 올린 상태에서 퍼프로 가장 어두운 걸로 싹 올렸는데 생각보다 발색이 되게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어떻게 해야 얼룩 없이 조금 예쁘게 표현할 수 있는지 아직 탐구 중이라서 이런 신제품이 나왔다는 것만 말씀을 드립니다. 확실한 건 기존의 파우더 타입들은 좀 텁텁하고 많이 올리면 올릴수록 여기가 뭔가 이렇게 가루, 석화, 시멘트 같은 그런 좀 이상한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또 쉐딩 명가에서 간파하고 만든 게 이 제품인 것 같아서 일단 지금 한 세 번 써봤을 때는 사용감 괜찮거든요. 확실히 그 시어한 자연스러운 느낌이 좋아서 조금 더 써보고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짧게나마 후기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인트로에 구월이라서 너무 선선하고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 한 편 이렇게 찍으니까 또 이렇게 허벅지에서 땀이 나기 시작하네요. 아직은 열이 나나 봐요. 또 구월은 또 가을, 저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혹시 보고 싶은 제품 아니면 보고 싶은 영상 있다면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준 그대들에게 사랑을 전하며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여러분 안녕!